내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을 내가 존중했을 때 나도 존중받을 수 있는, 저는 그것이 스포츠 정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스포츠인은 스포츠를 통해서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고 모든 사람들이 같이 건강해지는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진정한 스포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한밭대학교 스포츠건강관리학과 교수를 맡고 있는 김세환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등학교 때 농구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카이저라고. 근데 대전에서는 꽤 유명했던 동아리였고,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대전 전체 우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1, 2, 3학년 내내 우승을 했었고, 어릴 때부터 농구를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운명적인 인연이 있었던지 대전 생활체육회 사무처장을 맡게 됐고요. 생활체육이 국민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또 체육행정은 체육하시는 분들에게 어떠한 도움을 줘야 되는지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고, 그 이후에 대전 시티즌 대표이사를 했었습니다. 운이 좋아서 또 그 해에 우승을 하게 돼서 일부 리그 승격도 하게 됐고, 참 영광스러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인연으로 여기까지 온 것 같고요. 한밭 스포츠클럽은요, 전국에서 국립대학으로는 처음으로 스포츠클럽 공모사업에 선정된 그런 클럽입니다. 그래서 문화체육부와 대한체육회에서 주관을 했고요. 5년 동안 문광부에서 9억, 그리고 우리 한밭대학교에서 매칭 자금으로 1억, 이렇게 해서 5년간 10억을 지원받아서 하는 클럽이고요. 클럽의 취지는 우리 국립대학이 갖고 있는 체육시설을 지역민들에게 개방해서 지역민들이 운동을 하고 싶을 때 언제 어디서나 우리 학교 체육시설을 통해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그러한 토대를 만들어라 라는 것이 기본 취지고, 그것은 국립대학교가 지역사회에 기여해야 하는 그런 취지와도 동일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게 됐고, 지금 5개 종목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축구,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 골프, 이렇게 5개 종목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생하는 클럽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국가 보조금을 받아서 운영을 하지만 국가 사업이 끝났을 때는 회원들의 자발적인 회비, 클럽이 자체적으로 하는 수익 사업, 예를 들면 뭐 컨설팅 사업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코칭 프로그램 사업이 될 수도 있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자생하는 클럽이 돼야 된다. 일본의 세레소 오사카라든지 제프 유나이티드라든지 전부 다 클럽에서 운영하는 축구단입니다. 클럽에서 클럽의 회원들이 돈을 출자를 해서 그리고 그동안 모은 자본금을 가지고 축구단을 창단하고 그 축구단이 그 현을 위해서 봉사하고, 저는 그게 선진국형 클럽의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도민구단도 있고 시민구단이 있지만 이것은 100% 도나 시에서 그 예산을 주는 그런 시민 도민구단이거든요. 이런 시민 도민구단은 정치에 휘말릴 수밖에 없고 돈을 자생하는 게 아니고 그냥 보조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운영을 하는 데에 책임감이라든지 효율성, 투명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기업이 일방적으로 프로 구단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클럽에 있는 회원들 그리고 그 지역의 주민들이 다 같이 참여해서 구단이 움직이는 그러한 선진국형 클럽을 만들고 싶다. 첫 번째로는 스포츠에 대한 좀 이해도가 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스포츠는 어떠한 메커니즘으로 이루어지는구나, 스포츠 정신이라는 것은 뭐구나, 스포츠 선수들이나 스포츠를 하는 사람들은 어떤 이유에서 스포츠를 즐기는구나 라는 그 스포츠에 대한 기본적인 마인드, 소양, 그게 가장 중요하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론과 현장, 내가 직접 몸으로 배우는 습득 과정, 이게 하나의 패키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거에는 스포츠가 몸으로만 습득하는 분야였다면 이제는 이론과 현장을 같이 연결하는 세계를 같이 배울 수 있는 그런 마인드의 소유자여야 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최소한 제2외국어 하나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 뭐 그게 영어여도 좋고 일본어여도 좋고 중국어여도 좋은데 학생들한테 꼭 에스파니아어를 배우라고 많이 권장을 많이 합니다. 축구도 용병들을 많이 영입을 하는데 대부분 브라질이나 아프리카 선수들이 주를 이루고 있고, 야구도 이제는 남미 선수 출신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에스파니아어를 할 줄 알아야 스포츠 현장에 갔을 때 영어보다 더 오히려 용병들하고의 접근이라든지 또 자기 스스로에 대한 블루오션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다. 참 스포츠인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엘리트 출신은 아닙니다. 어릴 적부터 동아리를 만들어서 자생적으로 운동을 해왔고, 체육행정도 했고 스포츠 경영도 했고, 또 여기 학교에서 스포츠를 가리키는 교수도 하고 있고, 마지막에는 프로 구단을 운영하는 그런 좀 책임자가 되고 싶고, 그 프로 구단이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또 세계적인 그런 구단으로 인정받아서 자생적으로도 구단을 운영할 수 있구나라는 모델을 좀 꼭 성공시키고 싶고요. 마지막 끝에는 우리나라 체육행정 그런 정책 전문가로 은퇴를 하고 싶은 게 제 인생의 소망입니다.